아, 아, 나이스.
나이스! 어.
진성아, 세레머니 한번 해줘. <laughs>
이렇게 들어갔어, 뭐야.
어, 패스슛.
컷이다! 한 번 더, 하나 더, 하나 더!
오!
아씨. 저 아프다, 지금. 와, 야, 문기도 있으니까 교체할 사람 해라.
<laughs> 해봐. 내 생각에 안 해.
교체하려면 해.
야, 나 여기 있어.
문기가 왜 나야?
나 여기 있어.
야, 문기 여기 있는데?
와하이! 아, 진성이 나이스. 아하이. 여기 보고 해줘, 여기 보고.
유영진 그냥 패스해, 후방에서.
나이스.
나가지 말고.
야, 지금 1분 찍었는데 두 골 들어왔어.
어.